정선희 재혼 루머에 대한 진실은 그녀는 남편과 슬픈 과거를 보냈습니다. 티비조선의 별별 톡쇼에서 진행자 역할을 맡고 있는 개그맨 출신 정선희에 대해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남기고 있는 이슈는 정선희 재혼 관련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번 이번 시간에서 정선희를 둘러싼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죠. 정선희는 천구백칠십이 년 이월 일일에 출생으로 사십칠 세이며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가족은 이남 일녀 중 둘째이며 암광여자고를 졸업으로 동덕여자대학교의 경제학과 전공을 마쳤습니다. 팔십팔 년도에 케이비에스 투의 비바청춘의 출연 시작으로 데뷔를 시작했고 구십이 년도에는 에스비에스 공채 일기에 합격하기도 했습니다. 정선희의 고등학생 시절의 동기에다가 동창으로 알려진 김지선과 함께 비바 청춘에 출연한 계기로 에스비에스 공채 일기 코미디언으로서 정식 데뷔하게 됩니다. 옛날부터 김지선과 절친이었던 정선희는 대기실 등 사석 자리에서 김지선에게 반말로 대화를 나눴는데, 당시 주변에 있던 코미디언 선배가 김지선은 너의 선배인데 왜 반말을 하냐며 크게 혼내었고, 선배들에 의해 김지선, 정선희 두 사람은 편하게 대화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어 정선희는 외국어 언어 실력이 우수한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한 언론사에서 인터뷰를 남긴 내용에 따르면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에 대해 상당한 흥미를 가지고 있다며 밝혔을 정도로 일본어 실력은 물론이며 일어를 바탕으로 된 일상회화 교재를 출판했고 또한 영어 실력까지 좋아서 여러 코미디언 중 최고의 외국어 실력을 갖추고 있는 정선희입니다. 거기에다 오 년 전에는 중국어를 공부할 예정이라며 밝혔습니다. 한편 정선희는 십일 년 전 칠월 기자회견을 열어 배우 안재환 씨와 결혼 예정을 알렸고 동년의 십일월 결혼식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발표한 동시 정선희는 엠비씨의 기분 좋은 날에 엠씨를 맡게 되면서 약 일주일 동안 여덟 개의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는 등 무척이나 열심히 활동했고 방송인으로서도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하던 시기였습니다.
이천팔 년도에 정선희 안재환 부부에 대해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정선희 남편 안재환 실종 및 사망 사건입니다. 동년 팔월 당시 안재환은 여러 방송이 불참으로 인해 잠적설이 퍼졌었습니다. 또한 안재환과 같이 클럽 레오노를 관리하고 있는 누나 안미선은 동생 잠적에 대해 해명한 바가 있는데 요즘 동생의 몸 상태가 악화되었고 생방송을 진행하는 데 큰 어려움이 있어 하차하게 된 것이라며 해명했습니다. 이어 안재환의 매니저도 요즘 안재환의 살찐 모습 때문에 시청자들 앞에 서는 것이 민망하다며 현재는 건강관리와 체력 회복에 집중하고 있다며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약 한 달 만에 서울 노원구 하계동에 있는 한 주택가 앞에 주차되어 있던 차량에서 안재환이 죽어있는 채로 발견되었고 죽기 전에 남긴 유서와 연탄을 피웠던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사망 전 제일 마지막에 통화했던 사람은 아내 정선희라고 합니다. 몇 일 뒤 안재환의 아버지인 안병관은 만약 아들이 미리 계획된 자살이었다면 조금 더 유서를 공들여서 남겼을 것이다. 누군가의 강압에 의해 자살을 선택한 것 같다며 주장했습니다. 결국 가게를 오픈하기 위한 채무와 각종 투자금에 의한 돈적인 강압에 의해라는 이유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후 정선희는 한동안 방송활동을 중단하다가 정선희의 러브에프엠으로 칠 개월간 공백기를 깨고 복귀를 시작했습니다. 다른 일각에서는 정선희 재혼 소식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선희 재혼은 루머에 불과하고 열애설조차 나지 않은 마당에 정선희 재혼 이슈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구보다 밝고 열심히 방송 활동을 하는데도 마음을 측은해지게 하는 연예인이 있습니다. 바로 동물농장의 간판 정선희 씨인데요. 현재 동물농장을 비롯해 별별 톱쇼, 힐링토크 회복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활발하게 일을 하고 있지만 그녀에게는 아픈 과거가 있습니다.
바로 남편의 자살이죠. 그녀의 남편 역시 여러 개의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고 주성대학교 방송연기영상과 겸임 교수로도 지냈던 탤런트였는데요. 서울대학교 공예학 학사 출신인 그는 여러 사업을 진행 중이었는데요. 사업이 잘못되어 사채빚을 어마어마하게 졌고 그게 그만 자살로 이어집니다. 사인은 차량 안에서 연탄에 의한 질식사였고 이 이후 베르테르 효과로 인해 질식사에 의한 자살 건수가 크게 늘었다고 하네요. 정선희는 이 사건으로 인해 네티즌들의 무차별 공격에 힘든 시간을 보냈으며 루머가 커지며 이어서 자살을 한 최진실과도 어이가 없게도 엮이며 대인기피증을 겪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약간의 휴식을 취한 뒤 은둔의 삶을 살기보다는 오히려 더욱 방송활동에 전념하는 모습을 보이며 독한 여자라는 부정적인 평가를 많이 받았는데요. 안재환의 자살에 그 누구보다도 상처받은 건 자신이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욱 하루하루를 힘차게 살아가자고 마음을 먹은 게 이런 방송 복귀의 이유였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정신력이 참 대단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틀린 말 하나 없고 앞으로도 방송에 더욱 전념하여 아픈 과거를 조금이나마 잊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안재환 씨와 결혼 예정을 알렸고 동년의 십일월 결혼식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발표한 동시 정선희는 엠비씨의 기분 좋은 날에 엠씨를 맡게 되면서 약 일주일 동안 여덟 개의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는 등 무척이나 열심히 활동했고 방송인으로서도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하던 시기였습니다. 이천팔 년도에 정선희 안재환 부부에 대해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정선희 남편 안재환 실종 및 사망 사건입니다. 동년 팔월 당시 안재환은 여러 방송이 불참으로 인해 잠적설이 퍼졌었습니다. 또한 안재환과 같이 클럽 레오노를 관리하고 있는 누나 안미선은 동생 잠적에 대해 해명한 바가 있는데 요즘 동생의 몸 상태가 악화되었고 생방송을 진행하는 데 큰 어려움이 있어 하차하게 된 것이라며 해명했습니다.
이어 안재환의 매니저도 요즘 안재환의 살찐 모습 때문에 시청자들 앞에 서는 것이 민망하다며 현재는 건강관리와 체력 회복에 집중하고 있다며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약 한 달 만에 서울 노원구 하계동에 있는 한 주택가 앞에 주차되어 있던 차량에서 안재환이 죽어있는 채로 발견되었고 죽기 전에 남긴 유서와 연탄을 피웠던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사망 전 제일 마지막에 통화했던 사람은 아내 정선희라고 합니다. 며칠 뒤 안재환의 아버지인 안병관은 만약 아들이 미리 계획된 자살이었다면 조금 더 유서를 공들여서 남겼을 것이다. 누군가의 강압에 의해 자살을 선택한 것 같다며 주장했습니다. 결국 가게를 오픈하기 위한 채무와 각종 투자금에 의한 돈적인 강압에 의해라는 이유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후 정선희는 한동안 방송활동을 중단하다가 정선희의 러브에프엠으로 칠 개월간 공백기를 깨고 복귀를 시작했습니다. 다른 일각에서는 정선희 재혼 소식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선희 재 정선희 재혼 루머에 대한 진실은 그녀는 남편과 슬픈 과거를 보냈습니다. 티비조선의 별별 톡쇼에서 진행자 역할을 맡고 있는 개그맨 출신 정선희에 대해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남기고 있는 이슈는 정선희 재혼 관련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번 이번 시간에서 정선희를 둘러싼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죠. 정선희는 천구백칠십이 년 이월 일일에 출생으로 사십칠 세이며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가족은 이남일녀 중 둘째이며 안광여자고를 졸업으로 동덕여자대학교의 경제학과 전공을 마쳤습니다. 팔십팔 년도에 케이비에스 투의 비바청춘에 출연 시작으로 데뷔를 시작했고 구십이 년도에는 에스비에스 공채 일기에 합격하기도 했습니다. 정선희의 고등학생 시절의 동기에다가 동창으로 알려진 김지선과 함께 비바 청춘에 출연한 계기로 에스비에스 공채 일기 코미디언으로서 정식 데뷔하게 됩니다.
옛날부터 김지선과 절친이었던 정선희는 대기실 등 사석 자리에서 김지선에게 반말로 대화를 나눴는데, 당시 주변에 있던 코미디언 선배가 김지선은 너의 선배인데 왜 반말을 하냐며 크게 혼내었고, 선배들에 의해 김지선, 정선희 두 사람은 편하게 대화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어 정선희는 외국어 언어 실력이 우수한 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한 언론사에서 인터뷰를 남긴 내용에 따르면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에 대해 상당한 흥미를 가지고 있다며 밝혔을 정도로 일본어 실력은 물론이며 일어를 바탕으로 된 일상회화 교재를 출판했고 또한 영어 실력까지 좋아서 여러 코미디언 중 최고의 외국어 실력을 갖추고 있는 정선희입니다. 거기에다 오 년 전에는 중국어를 공부할 예정이라며 밝혔습니다. 한편 정선희는 십일 년 전 칠월 기자회견을 열어 배우는 루머에 불과하고 열애설조차 나지 않은 마당에 정선희 재혼 이슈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구보다 밝고 열심히 방송 활동을 하는데도 마음을 측은해지게 하는 연예인이 있습니다. 바로 동물농장의 간판 정선희 씨인데요. 현재 동물농장을 비롯해 별별 톱쇼, 힐링토크 회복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활발하게 일을 하고 있지만 그녀에게는 아픈 과거가 있습니다. 바로 남편의 자살이죠. 그녀의 남편 역시 여러 개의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고 주성대학교 방송연기영상과 겸임 교수로도 지냈던 탤런트였는데요. 서울대학교 공예학 학사 출신인 그는 여러 사업을 진행 중이었는데요. 사업이 잘못되어 사채빚을 어마어마하게 졌고 그게 그만 자살로 이어집니다. 사인은 차량 안에서 연탄에 의한 질식사였고 이 이후 베르테르 효과로 인해 질식사에 의한 자살 건수가 크게 늘었다고 하네요.